카카님이 갓대훈 쿠키님이고 오예님 잡히셨고, 일단 전 죽었어요. 난 오늘 죽었어. 야, 우리 갓대훈 쿠키님이 제일 위에 계시고 나머지는 그냥 제 선에서 처리하겠습니다. 아, 우리 갓대훈 쿠키님 편히 올라가시라고, 우리 갓대훈 쿠키님 편히 올라가시라고 나머지는 제 그냥 선에서 이렇게 처리할게요. 갑니다. 정덱 안 잡혔다. 제가 안 돌렸으니까 안 잡히죠, 반반님. 아싸. 여러분들 이상한 사람들 다 같이 잡혔어. 이상한 사람들 지금 다 같이 잡혔어. 반반님 말 들어보니까 갓대훈 쿠키님하고 반반님은 아마 같이 잡혔을 거예요. 오케이. 자, 나의 상대는 누구냐? 아니, 갓대훈 쿠키님 편히 올라가셔야죠, 그쵸? 절 들여밟고 편히 올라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럼 여기서부터 한 개 빠져주고 살아나고, 오케이. 이 정도면 됐겠죠? 2개, 3개, 4개, 위에 5개, 6개, 7개, 7개, 8개, 9개 발사! 오케이. 봤어요? 저희 발사 실력? 야, 이 정도는 타이밍 괜찮은 것 같아. 타이밍 괜찮아. 저 옥수수 다 긁어먹으면은 좀 괜찮은 것 같거든요, 타이밍. 4개, 5, 6, 7, 8. 야, 이거야! 이 타이밍이야! 이거다! 이거다! 정대님 빌드 볼 때마다 경이롭다고? 뭘 경이로워요? 제가 얼마나, 제가 원래 사실 쿠키런 엄청 잘하는데, 생방송에서는 사람인 척 하는 거예요, 사람인 척.
사람이 아니문이다.
여기서 불새 발사! 오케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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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오케이, 다 먹었어, 다 먹었어. 이게 대박이다. 처음으로 타이밍 대박으로 맞춰본 것 같아. 한 개, 두 개 맞나요? 잠깐 숫자 못 세는데? 너무 기뻐해서 숫자를 못 세는데? 이거 세 개로 합시다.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, 아홉, 그죠? 저 불새알 마지막에 두 개 동시에 있어가지고 8개, 9개 동시에 센 거예요. 한 개, 두 개. 뭔가 타이밍은 맞는 것 같아. 뭔가 빌드 제대로 된 것 같긴 해. 뭔가 제일 오늘 했던 것 중에서 제일 빌드가 비슷해요. 일단 불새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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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 여기서 이제 달려! 달빛 언니 달려! 오케이, 잘 달린다. 오케이, 부스터 겹쳤죠 나름.
야, 오늘 했던 판 중에서 선달 제일 잘 나왔어. 대박이죠, 여러분들? 이렇게 따라 하시면 돼요. 아무튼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따라 하세요. 오케이? 오케이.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 좋아. 좋아. 여기서 슬라이딩 침착하게, 정대가 박지 말고 침착하게 해야지. 낙사 있다가 할 수 있어. 어? 낙사 있다가 침착하게 할 수 있어. 오케이. 여기 피해주고. 느려, 느려, 느려. 아, 이걸 누가 막겠냐. 어? 이 레이저 누가 막겠어, 그쵸? 느려. 느리군. 느려. 아우. 아씨, 레이저 진짜 왜 이렇게 많은 거야? 어? 좋아. 여기서 이거 먹어주고. 좋았어. 좋아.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 잘하고 있는 것 같지 않아요? 딱 봐도? 야, 정덱이 너무 잘하는걸? 좋아. 아, 잠깐만. 아, 여기 어딘가에서 죽어야 될 것 같아, 이제. 죽어야 될 것 같아. 이거 먹고? 몰라, 일단 떨어져. 하나, 둘. 너무 빨리 죽었어. 아, 괜찮겠죠? 괜찮겠죠? 아, 침착해, 정덱이. 침착해. 하, 힘들다. 아, 너무 힘들다. 오케이. 자석 먹어도 돼, 이번에. 점프. 2단 점프! 봤어요? 발악 점프? 완벽한 발악 점프. 이 세상에서 최고의 발악 점프였다. 야, 저게 이제 미술관에 방금 발악 점프한 영상이 올라가잖아요, 미술관에? 그럼 미술관 지금 폭파나요. 야, 이 영상 제가 막, 5,000달러에 삽니다 하면서 이거 먹어주고, 오케이. 좋아. 잘 거의 발악 점프의 표본이었죠, 그쵸? 이거 한 번 더 떨어져야 되는 것 같은데? 아닌가? 그냥 갈까? 좋아. 안 괜찮아 보인다고요? 왜요? 얼마나 지금, 얼마나 잘하고 있는데. 자, 여기서 카드가 휘리릭 나오죠. 그죠? 네, 불새알도 많이 먹어주고, 불새알 좀 더 나올 거예요. 불새알 여기 하나 더 있죠? 오케이. 자, 2.9는 나왔어. 2.9는 나왔어. <gasps> 베스트 스코어! <gasps> 각이다! 각이다! 이거 각 아니야? 여러분들? 아, 카드야 나와줘! 저거 먹으면 3억 아니야? 저거 먹으면 3억 아니야? 그쵸? 저거 먹으면 3억이잖아. 맞지? 저거 먹으면 3억이잖아, 어떻게든. 근데 나 발악점프, 아! 야, 이 바보야. 나 이거 처음에, 여러분들, 아, 처음에, 그거다. 처음에, 나 이거 시나몬 죽을 때, 응? 처음에 시나몬 죽을 때, 발악 점프를 못했어. 발악 점프 못하고 그냥 떨어져 죽었는데, 그 차이다. 그쵸? 죽기 전 발악고나, 아, 바보야.
가능성 보였어. 오케이. 이제 알았어. 깨달았어. 바닥 점프 무조건 해야지 저거 다 먹을 수 있네. 오케이. 오케이. 그쵸. 그거 했으면 3억이죠. 그럼 방종하는 건데 3억 딱 깔끔하게 찍고 방종하고. 야, 그래도 1등 봤어요, 여러분들? 자, 제 이거 1등 보이시나? 여기? 1등 보이시나 여기? 1등. 제 그리고 좌측에 우리 갓대훈 쿠키님, 우측에 야, 진짜 나빴다. 와, 2.74억 찍고 나오시지. 어? 아, 아니구나. <clears throat> 안 받고 쭉 다니니까 2.96이라고요? 갓반. 다음 기회를 노리자고요? 알겠습니다. 제가 또 이제 뭐 한 판 져줬지? 한 판 져줬지. 오케이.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 야, 카드 먹는 게 이득이 맞죠? 카드 먹는 게 이득이라고 해주면 안 돼요? 잠깐, 여기 어디야? 여긴 어디? 나는 누구? 아, 근데 카드 먹는 게 이득 아니야? 아닌가? 카드 먹는 게 이득 아닌가? 나 저기 보탕 스킵하고 저기 처음 가봐요. 그렇죠. 카드 먹는 게 이득이었죠. 맞죠? 와, 1등이다. 야, 지금 이제 TH님이랑 저랑 둘이서 게임했는데, 아, 자, 1등 했네요. 아, 너무 쉽다. 1등 너무 쉽네. 1등이 너무 쉬우니까 1등에도 트로피가 마이너스 23개가 되는데?